아, 저는 오래전부터 하나님을 알았던 저는 어느 순간부터인지 제 생각과 눈길은 온통 세상을 향해 있었고 주님만 바라보며 살겠다고 수없이 맹세했던 나의 많은 고백의 시간들은 뒤돌면 금세 잊혀져 버리곤 했었습니다. 청라로 이사 오면서 효성중앙교회에 등록한 지 지금 일 년이 되었습니다. 처음 교회에 오면 아는 분이 없어서 낯을 많이 가리는 저에게 교회에 적응하기는 당연히 쉽지 않았고 이것저것 불평과 불명, 불만만 가득한 신앙생활을 마지못해 하는 생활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알파 교육을 받으면 아는 분들이 생길 것 같고 그러다 보면 교회에 적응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 중에 김미라 전도사님의 권유로 알파 교육을 신청하였습니다. 교육 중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모두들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부분들이었지만 깊이 다시 한번 하나님에 대해서 또 나의 신앙 상태에 대해서 생각해보며 하나님을 알기 쉽게 전하시는 목사님의 토크 속에서 저는 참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기도를 하면 늘 이성적으로 형식적으로 기도하던 내 입술에서 점점 생각지 못했던 기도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것, 내 생각과 내가 잘나서 그래서 살, 잘 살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부족하고 허물 많은 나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흔들릴 때마다 끝까지 인도하신 분이 오직 주님이었음을 고백하며 나도 효성중앙교회에서 크게 쓰임받는 주의 일꾼으로 서게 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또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로 향한 사랑과 나의 삶이 현재만이 위한 삶이 아니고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는 삶이기를 간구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알고 또 믿고 늘 예배드림이 얼마나 복되고 행복한 일인가를 또 깨닫게 되었습니다. 교육장 앞에서 환영의 박수와 웃음으로 반겨주시는 리더분들과 헬퍼분들, 또 놀랄 만큼의 어, 맛있는 식사로 대접하는 손길들, 중보기도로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분들의 애씀과 수고가 약간의 심적인 부담은 있었지만 참 감사함을 느끼게 했습니다. 교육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시간에는 무언가 알 수 없는 기쁨이 있었고 감사가 있었고 알파 시간 동안 있었던 나눔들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교육 중 수양회에서 성극 발표를 위해서 준비하면서 팀, 팀 식구들은 더욱더 친숙해질 수 있는 시간이 되었고 항아리 기도 시간에는 나의 답답한 마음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느끼고 또 많은 죄 속에서 죄인된 몸으로 겉모습만 보여지는 그런 이중적인 사람이었다는 것을 회개하며 나의 죄와 모든 허물이 주 앞에서 드러나게 해주시고 잊고 있던 작은 죄까지도 용서함을 받게 하심에 감사했습니다.
서로를 위한 중보기도 속에서 또 허그를 통한 사랑의 고백 속에서도 서로를 끌어안을 때마다 흐르던 눈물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의 마음이었음을 믿습니다. 이렇게 좋은 분들을 만날 수 있는 알파 시간을 처음 권유받았을 때 거부하며 또 귀찮게 여겼던 것들 모두 회개하며 정말로 부족한 제가 알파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었음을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제 주님의 뜻을 다시 깨닫고 주님의 뜻대로 살게 하시고 온유하고 겸손하신 주님의 삶을 본받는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 불평 불만으로 가득 찼던 저를 변화시키는 하나님과 알파 교육을 위해서 애쓰신 목사님, 또 부목사님, 리더 헬퍼분들, 또 많은 수고를 아끼지 않으신 여러 권사님, 집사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립니다. 감사합니다.